있어 표준과 실적의 차이 분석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봅시다. 원가 계산을 사후에 실시하면 실제 원가가 되고 사전에 실시하면 표준원가가 됩니다. 원가 차이란 표준원가, 사전원가가 있어야 실제 원가와 비교하여 발생되니까 표준원가 없이 실제원가, 사후원가만을 실시하는 곳에서는 원가 차이라는 것이 발생될 수 없습니다. 원가 차이는 실제원가, 사후원가와 표준원가, 사전원가와의 차이를 나타내는 회계적인 용어이며 표준보다 좋을 때는 우호적인 차이, favorable variance라고 하고 실적이 표준보다 나쁠 때는 비우호적인 차이, unfavorable variance라고 칭합니다.
실적이
원가 차이는 항목별로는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에서 각기 발생되며 항목을 다시 세분하면 항목별로 직접비와 간접비 구분되어 각기 차이를 산출해봅니다. 원가 차이를 요인별로 구분해본다면 분류됩니다.
네 가지로
1. 단가나 가격에서 발생된 차이인 가격 차이. B1 가격 실제 가격, 표준 가격, X 실제 수량.
차이는 2. 가격이
아니고 수량에 의하여 발생한 수량 차이. B1 수량 실제 수량, 표준 수량, X 표준 수량.
차이는 3. 가격이나
수량이 아닌 다른 요인에서 발생된 방법 차이. B1 방법 및 설변 차이는 원가총 차이, 가격 차이, 수량 차이.
4. 그리고
효율성 내지 생산성에서 발생되는 생산성 차이가 있습니다. B1 생산성 차이는 노무 효율성 과수율. 그러나 가격 차이는 노무비에서는 임률 차이로 불리고 제조원가에서는 소비 차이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수량 차이는 재료비를 제외한 노무비나 제조경비 항목에서는 능률 차이로 불리기도 하여 항목의 특성별로 그 명칭을 구분하는데 다소 복잡하고 혼돈스러울 수는 있지만 그 개념은 가격, 수량, 방법과 생산성 차이의 범주 안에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복잡성을 피하기 위해 네 가지의 원가 차이를 편의상 1,
가격 차이, 2.
수량 3.
차이,
방법 및 생산성
차이 이렇게 세 가지로 줄여서 원가 차이
분석에 보다 간편히 적용하여 복잡성을 줄여 간단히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필자는 원가 실무 및 원가 차이 분석에 활용할 수 있는 원가 차이 분석 엑셀 시트를 작성하여 아래의 파일로 첨부하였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현재 산출된 표준과 실제 원가 자료, 데이터를 그레이 색깔 있는 셀에만 입력하면 간단하게 자동으로 원가 차이 분석을 정리하여 작성해주는 엑셀로 작성된 편리한 원가 차이 분석 프로그램입니다.
이러한 원가 차이 분석표는 그 차이에 대한 원인을 추적하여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고 원가 개선 활동에도 기여할 수가 있습니다. 첨부된 본 엑셀 시트를 잘 활용해보시면 원가 차이를 이해하거나 원가 개선을 실무에 적용하는 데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표준원가 제도를 도입한 경우에는 사전과 사후, 즉 표준원가와 실제원가 차이를 마감되는 원가 계산에 반영시켜 주어야 합니다. 반영되는 원가 차이의 회계 처리는 아래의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빈원 1. 매출원가 반영법. 빈원 2. 제품과 제공품 반영법. 빈원 3. 영업 외손익법. 빈원 4. 이연법 차기 이월. 상기 방법들 중 제품의 특성과 회사의 원가 환경에 따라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 한 가지를 선택하여 반영하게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CEOPETER@ 다음.
네.